항상 소방관의 처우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윤상현님, 화이팅!
더 애써주시는 윤상현 국회의원님, 올해도 무사히 잘 넘어가고 내년에도 저희 용남시장을 위해서 힘써주세요. 화이팅!
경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저희 시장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는 윤상현 의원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좋은 한 해 되시고 화이팅!
청년들을 위한 좋은 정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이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윤상현 의원님 출판 기념일을 축하드립니다. 저는 직장인으로서 평소 언론을 통해서 의원님만의 투철한 정치 철학이 있다고 느꼈었고, 또 저희 미추홀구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라고 이제 느껴왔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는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책을 출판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이제 메시지를 남겨, 남깁니다. 앞으로 저희 지역과 그리고 나아가서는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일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출판 기념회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주안동에 살고 있는 신미은이에요. 세 살 시아와 내년 둘째 출산을 앞두고 있는 애기 엄마다 보니까 뉴스에서 어린이 관련된 내용을 많이 보게 되는데, 이번에 윤상현 의원님께서 민식이 법이랑 어린이 안전 관련된 법을 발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의원님 응원하고 아이가 잘 살 수 있는, 그리고 엄마도 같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인천이 되길 바랄게요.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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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윤상현 국회의원님, 책도 좋은 책 내주시고 우리 아파트를 행복하게 해주세요.
출판 기념일 축하드립니다. 서민들이 잘 살 수 있는 정치를 부탁합니다.
출판 기념 축하해요.
윤상현 의원님 출판 기념일 축하드립니다. 윤상현 의원님 화이팅!
윤상현 의원님 출판 기념회를 축하합니다. 화이팅!